하겠습니다.
그래.
1번 기기라고 작성을 하고 두 번째 기기에서는 이제 빨간 걸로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하면은 역시나 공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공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늘어나는 1인 가구가 하루에 혼밥을 얼마나 하느냐 했을 때 하루 세 끼를 모두 혼자 밥 먹는다는 답변을 한 게 50%가 넘습니다. 절반이. 그렇다면 거의 국민의 대부분이 혼밥을 한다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이 전 연령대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 문제점이 같이 먹을 사람 찾기가 어려워서가 공통분모로 나왔습니다. 전 연령대에서.
View가 액션을 받고 이 받은 액션을 view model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view model은 모델에게 자료를 요청하고 모델은 그 자료를 view model에게 응답해주면 이 view model에서는 이제 데이터를 가공해서 저장을 하고.
저번에 피드백 주신 대로 선택을 하게 되면 info window도 이제 선택 상태로 바뀌게 해놨습니다.
음, 오, 음, 음, 음,
이 상태로 이제 클러스터를 줄이게 되면 이전에는 파란색이었는데 이제 해당되어 있는 곳으로 계속 줄어들면서 info window가 계속 존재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빨간색으로 처리가 되게 됐습니다.
오, 어, 음, 아, 음, 음, 음.
이 상태로.